아...
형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요?
아니 내가 이틀 동안 벤치를 열심히 돌렸단 말이지. 십이 세대 아이 세븐 요거에다가 쿨러가 어떤 게 조금 잘 어울릴까 같이 열심히 돌려봤다고. 결과가 영.
아이 세븐에 공랭 쿨러를 돌렸다고요?
공랭 쿨러를 왜 돌렸냐면 사람들이 수냉을 굉장히 두려워한단 말이야. 십이 세대에 나오는 이 쿨러도 사람들이 분명히 수냉을 잘 안 쓰려고 할 것 같아서 공랭 애들을 어떤 게 가성비적으로 괜찮은가 뽑다 보니까 이게 끝이 없는 거야. 공랭 대장 녹투아, 어쌔신, 요번에 새로 나왔다 그래서 디풀 에이케이 육이공 일급이 아니긴 한데 씨알 이천, 그리고 사람들이 트리니티라는 쿨러를 좋아하거든. 이걸 가끔 아이 세븐에 붙이는 분들이 계셔. 근데 이걸 못 붙이게 하려고 내가 여기까지 넣었다고. 생각대로 트리니티는 돌리자마자 바로 throttling이 걸려. 박살났어, 박살났어. 자, 몇 분 버텼죠? 예, 이 분 채 못 버텼죠. throttling이라는 거는 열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 더 이상 나 일을 못하겠다라고 얘기해서 clock 자체를 떨구는 효과. 비싼 CPU를 사놓고 성능을 제대로 쓰지 못하게 되는 이상한 견적으로 뽑아서 뭐가 잘 안 된다고 우리 가게에 오면 쿨러, 메인보드, 안정성에 해당되는 이런 애들이 항상 문제였잖아. 이 쿨러를 꼭 못 넣게 하기 위해서 트리니티를 꼭 집어넣은 거야. 두 번째로 돌렸던 씨알 이천 같은 경우에는 트윈타워 중에서는 가성비적으로 꽤나 괜찮은 그런 쿨러야. 될지 안 될지 굉장히 애매하긴 했어. 이 벤치를 돌렸던 이 환경 자체가 오픈 케이스 상태, 케이스 안에 들어가면 지금 환경보다 좀 더 온도가 올라갈 것이고, 반대로 CPU를 십 분 동안 풀 로드 시키는 작업들은 거의 없을 거야. 렌더링도 이거보단 부하가 조금 적을 거야. 백구십삼, 백구십이, 이백사 와트. 조금 더 먹네요. 프라임 스몰보다 조금 더 먹네요. 확실히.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지고 봤을 때 씨알 이천 같은 경우에는 부하량이 굉장히 적은 낮은 게임용, 아이 세븐을 사무용으로 쓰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뭐 사무용, 뭐 주식용 조금 어울리지 않아. 에이케이 육이공이라고 굉장히 괜찮은 쿨러가 있다고 해서 여기 벤치에 돌려봤는데 생각외로 굉장히 발군이더라고. 리뷰들에는 뭐 녹투아를 따라잡는 뭐다, 이게 따라잡는다고 했는데 <laughs> 생각외로 성능은 꽤나 괜찮았어. 쓰리 대장 중에 한 명인 어쌔신 쓰리, 소음이 조금 많이 나는 편이야. 알피엠은 그렇게 높지는 않더라고. 알피엠이랑 소음 같은 경우에는 항상 직결이 돼. 많이 돌면 많이 돌수록 쿨러가 소음이 조금 많이 나게 되는 게 당연하니까. 친구는 이상하게 소음이 조금 많이 나더라고. 온도는 얘가 제일 잘 잡더라고. 해봐야 한 오 퍼센트 내외긴 했는데 그래도 요번에 재봤던 공랭 쿨러들 중에서는 가장 온도를 잘 잡았던, 마지막으로 공랭 대장이라고 얘기했던 가격대도 가장 많이 나가는 이 녹투아 같은 경우에는 최대 소음 부분에서는 가장 낮은 소음을 보여줬고, 근데 이런 짓을 내가 왜 했냐, 결국에는 녹투아로 들어가면 가격대가 뭐 십오만 원 가까이 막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래서 보급형 이열 수냉을 집어넣은 거보다 가격대도 훨씬 더 많이 나가고, 공랭 쿨러를 썼기 때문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열들을 방출하는 거에도 쿨러들이 더 추가가 돼야 될 것이고, 수냉 쿨러의 누수 보장이 되는 애들을 썼을 땐 가격대도 똑같이 들어갈 것이고, 일반적으로 이제 수냉보다는 공냉이 조금 더 소음이 적으니까 그 이유 하나만으로 선택하기에는 녹투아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조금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가성비로 따지고 봤을 땐 보급형 수냉을 쓰는 게 첫 번째로 좋고, 두 번째로 누수나 이런 게 수냉 쪽에서는 조금 부담이 된다. AS가 괜찮다는 평을 갖고 있는 에너맥스라든지 뭐 크라켄, 얘는 누수 보장 오 년, 육 년 막 이러거든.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십만 원짜리 수냉 쿨러 누수가 되면 안에 있는 부품들을 다 교환해주면 손해가 막심하잖아. 그만큼 안 터질 자신이 있다는 얘기거든. 어, 사용하는 걸 추천하고 싶고, 만약에 터진다 하더라도 몇 년 후에 터질 테니까 터지게 되면 그때 가서 보상을 받으면 샀던 금액 그대로 받으면 오 년 후에 있는 컴퓨터가 이제 발전을 할 테니까 훨씬 더 좋은 성능의 컴퓨터를 받을 수 있는 거고, 이러든 저러든 훨씬 더 이득이기 때문에 수냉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사공 보급형 정도만 사용해도 십만 원 넘지 않게, 뭐 결론은 십이 세대 아이 세븐 같은 경우에는 공냉보다는 수냉을 쓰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